안녕하세요. 테크산업의 핵심을 ChatGPT와 함께 분석해주는 토크아이티의 세미남 고우성피디입니다. 에이아이를 도입하는 많은 기업들이 공통적으로 하고 있는 분야가 검색 증강 생성인 RAG입니다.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문서나 데이터를 기반으로 LLM이 답변을 할 수 있도록 해서 보다 더 정확하면서도 기업에 특화된 답변을 생성하고자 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RAG에서도 일반 LLM에서 발생하는 환각현상이 나타난다고 하는데, 이번 세미나에서는 ChatGPT와 함께 RAG 프로세스 단계별로 어떤 이슈가 있을 수 있고 그 대안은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 소스가 문제가 있다면 당연히 환각현상이 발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데이터 단계에서 보면 데이터 공백이란 말이 많이 나오거든. 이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인 거지?
데이터 공백은 쉽게 말해서 필요한 정보가나 데이터에 충분히 반영되지 않은 상태를 의미해요. 예를 들어 오래된 데이터를 사용하거나 최신 정보가 반영되지 않으면 에이아이가 정확한 답변을 내놓기가 어렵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 환각현상이 발생하기도 해요. 데이터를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해주고 새로운 정보를 꾸준히 반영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RAG 시스템이 항상 최신 상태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더 정확한 답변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RAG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우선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문서들을 벡터디비화 시켜놓고 이후 질문과 관련성이 높은 문서 데이터들을 LLM에 함께 인풋으로 넣어서 답변을 생성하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때 항상 chunking 이슈가 발생한다고 하는데, 이것이 무엇이고 이것이 어떻게 환각 현상을 발생시킬 수 있는 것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기업이 RAG를 할 때 갖고 있는 문서들을 벡터디비화 시키는데 chunking 이슈가 생긴다고 하거든. 일단 chunking이란 것이 무엇인지 좀 얘기해 줄래?
네, 코피디님. 일단 chunking이라는 것은 큰 문서를 작은 단위로 나누는 과정을 말해요. 이렇게 나누면 검색을 할 때 더 정확한 정보를 빠르게 찾아낼 수 있게 도와주는데요. 다만 이 단위를 어떻게 나누느냐에 따라 성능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그 부분을 잘 고려하는 게 중요하답니다.
자, 그렇다면 chunking을 할 때 크게 나누는 거하고 아주 잘게 나누는 거하고 LLM 답변을 할 때 환각 현상을 발생시키는 데 있어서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지?
chunking을 크게 할 경우에는 한 번에 많은 정보를 포함하게 되다 보니 문맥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정보가 방대하다 보니 관련 없는 내용까지 답변에 섞일 가능성이 있고요. 반면에 아주 작게 나누면 더 정밀하게 관련된 정보를 찾을 수 있지만 너무 잘게 나누다 보면 오히려 전체적인 문맥이 끊겨서 어, 정확한 답변을 내기 어려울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균형을 잘 맞추는 게 중요해요.
두 가지 균형을 잘 맞춘다는 것이 어떤 방식으로 해야지 균형을 잘 맞추게 되는 거지?
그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먼저 도메인에 맞는 적절한 chunking 크기를 테스트해보는 과정이 필요해요. 어, 실제로 다양한 크기로 나눠서 실험해보고 어떤 크기에서 가장 정확도와 효율성이 좋은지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하죠. 그리고 지속적으로 피드백을 받아서 필요한 경우 chunking 크기를 조정해주는 방식으로 최적의 균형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 기술 문서처럼 전문 용어가 많은 경우에는 조금 더 큰 단위로 chunking을 해서 문맥을 유지하는 게 좋고, 반대로 에프에이큐처럼 짧은 질문과 답변이 많은 경우에는 작은 단위로 나누는 게 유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 사례에서 많이 활용되는 팁 중 하나는 chunking한 단위마다 키워드를 추출해서 메타데이터로 활용하는 방법인데, 이렇게 하면 검색 정확도를 높이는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키워드로 하면 검색 정확도를 높인다는데 왜 그런지 좀 설명해 줄래?
키워드를 활용하면 검색할 때 해당 문서의 핵심 내용이 무엇인지 더 빠르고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어, 예를 들어 키워드가 잘 설정되어 있으면 관련된 정보를 찾을 때 불필요한 데이터는 걸러내고 정말 필요한 정보만 빠르게 추려낼 수 있죠. 그래서 키워드를 잘 활용하면 검색 결과의 정확도와 효율성이 모두 향상되는 거랍니다.
그 다음에 이 문서를 벡터디비화 시킬 때 embedding 시킨다고 하잖아, 그것을. 근데 그 embedding 시키는 그 과정에서도 환각 현상을 발생시킬 수 있는 오류나 현상들이 발생한다고 하는데 그것이 무엇이지?
Embedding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 중 하나는 문서의 맥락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는 경우예요. 예를 들어 특정 단어나 구절이 다양한 의미를 가질 수 있는데 embedding할 때 그 문맥을 잘못 파악하면 엉뚱한 의미로 embedding 될 수 있죠. 이런 경우 검색 결과가 실제 의도와 다르게 나올 수 있어서 환각 현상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결국 embedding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맥락을 잘 반영하도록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파이썬이라는 단어를 생각해 볼게요. 이 단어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실제 동물인 뱀을 뜻하기도 하죠. 어, 만약 embedding 과정에서 문맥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파이썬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문서가 IT 문서인지 동물 관련 문서인지 헷갈리게 되고 그 결과 엉뚱한 검색 결과를 낼 수 있어요. 어, 이런 문제를 줄이려면 embedding 전에 문맥을 최대한 반영하고 키워드나 추가 정보로 보완해 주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너가 이제 그 데이터 공백 그런 얘기 했잖아. 그런 것을 사내 문서에 있는 것만 기반으로 해가지고 답변을 낼 게 아니라 외부에 있는 것을 실시간 검색해가지고 어, 연동을 해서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방법론도 있나?
네, 맞아요. 그런 방법도 많이 활용되는데요. 사내 문서만 활용하는 대신 외부의 최신 정보나 신뢰할 수 있는 출처를 실시간으로 검색해서 반영하면 훨씬 더 정확하고 풍부한 답변을 얻을 수 있죠. 하이브리드 검색은 간단히 말해서 벡터 검색과 키워드 검색을 함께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먼저 사용자의 질문에 대해 벡터 embedding을 활용해서 의미적으로 유사한 문서를 찾고 동시에 키워드 매칭을 통해서도 관련 정보를 찾아내는 거죠. 이 두 가지 결과를 종합해서 가장 정확하고 신뢰할 만한 답변을 제공하는 방식이에요.
가장 유사도가 높은 것을 선정하는 그런 랭킹을 하는 뭔가 툴이나 방법론 같은 것들이 있나?
네, 보통 랭킹을 할 때는 벡터 유사도 점수를 활용하거나 또 키워드 매칭 점수를 함께 고려해서 최종 점수를 매기는 방식을 많이 사용해요. 그리고 이렇게 랭킹을 도와주는 도구로는 Elasticsearch나 Solr 같은 검색 엔진을 활용하기도 하고 추가적인 랭킹 알고리즘을 적용해서 더 정교하게 결과를 정렬하기도 한답니다.
결국 도메인에 따라서 어떤 랭킹 알고리즘을 쓰느냐도 중요하겠네.
맞아요. 도메인에 따라서 어떤 랭킹 알고리즘을 쓰느냐에 따라 결과의 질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각 기업이나 서비스에 맞는 최적의 랭킹 방법을 찾아가는 과정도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렇게 도메인에 특화된 알고리즘을 적용하면 정확도와 만족도를 훨씬 더 높일 수 있죠.
지금 랭킹에 관련된 것을 기사를 보면 re-rank 기법이라는 게 많이 나오거든. Re-rank 기법은 뭐야? 그리고 그건 왜 필요한 거야?
Re-rank 기법은 초기 검색 결과에서 추려진 문서들을 한 번 더 정교하게 평가하고 순위를 다시 매기는 과정이에요. 어, 이렇게 하면은 더 정확하고 관련성 높은 결과를 위로 올릴 수 있어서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에 더 빠르게 도달할 수 있답니다. 결국 검색 결과의 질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 거죠. Re-rank 과정을 쉽게 설명하자면 먼저 사용자의 질문에 대한 초기 검색 결과를 쭉 뽑아낸 뒤에 그 결과를 다시 한 번 더 세밀하게 평가하는 거예요. 이때 LLM 같은 모델을 사용해서 각 결과가 실제 질문과 얼마나 잘 맞는지 한 번 더 판단하고 그 점수를 기준으로 순서를 다시 매기는 거죠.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정확하고 관련성 높은 결과를 상위에 보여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유사도 결과를 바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과정을 더 거치는구나. 추론처럼.
맞아요. 일 차적으로 유사한 결과를 뽑아낸 뒤에 그걸 조금 더 정교하게 걸러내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함으로써 최종적으로는 더 정확하고 만족스러운 답변을 제공할 수 있는 거죠.
RAG라는 것은 결국은 사용자의 질문에 대해서 LLM 자체 학습된 지식만 갖고로 하는 게 아니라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문서, embedding된 문서를 기반으로 해 답변해 주는 거 아니야. 그런데 일반 사용자는 prompting을 잘 하지 못하거든. 별로 안 좋은 프롬프트가 들어갔을 때 그런 것도 RAG의 어떤 성능이나 환각을 일으키는 거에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지?
맞아요. prompting의 질에 따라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일반 사용자가 어, 조금 덜 명확한 질문을 하더라도 시스템이 어느 정도 그 의도를 파악하고 보완해주는 기능이 중요하죠. 어, 이를 위해서 질문을 보완해주는 prompting 가이드나 어, 추가적인 질문을 통해 의도를 명확히 하는 절차를 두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면 RAG의 성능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환각 현상을 줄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사용자가 프롬프트를 하면 AI 시스템이 자체적으로 최적화 시킨 다음에 RAG에다가 인풋을 넣는다는 건가?
네, 맞습니다. 사용자가 입력한 프롬프트를 AI 시스템이 한 번 더 다듬어서 더 명확하고 최적화된 형태로 변환한 뒤에 RAG에 전달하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하면 사용자가 조금 덜 구체적으로 질문하더라도 시스템이 그 의도를 파악해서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게 되는 거죠. 결국 사용자 입장에서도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되는 셈이에요.
아니면 에이아이가 사용자한테 단계적으로 그 질문을 해가면서 그것을 구체화시킬 수도 있지 않을까?
맞아요. 그런 인터랙티브한 접근 방식도 굉장히 효과적일 수 있어요. 어, 사용자가 질문을 건지면 에이아이가 추가적인 질문을 통해 점점 더 명확한 정보를 이끌어내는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하면 사용자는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에이아이도 더 정확한 답변을 제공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어, RAG를 운영을 할 때 답변에 대한 출처 같은 것들을 Perplexity처럼 잘 표현해주면 그러니까 RAG의 정확도를 높이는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맞아요. 답변의 출처를 명확하게 보여주면 사용자가 그 정보를 신뢰하기도 훨씬 쉬워지고 또 필요하면 원본 자료를 직접 확인할 수도 있으니까 전체적인 정확성과 투명성이 모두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출처를 잘 표시하는 것도 RAG 운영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RAG를 할 때 사용자 피드백 루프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좀 쉽게 설명해 줄래요?
사용자 피드백 루프라는 건 사용자가 RAG 시스템의 답변을 보고 만족했는지 아니면 부족했는지를 알려주는 과정이에요. 이런 피드백을 모아서 시스템이 스스로 학습하고 점점 더 정확하고 유용한 답변을 할 수 있도록 개선해 나가는 것을 의미한답니다.
지금 너랑 얘기를 나눠보면 사내 RAG 시스템을 구현한다는 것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고 체크하고 그것을 개선하는 작업이 계속해서 이루어져야 되고 어떤 형태의 workflow가 계속 돌아야 된다는 얘기 같이 들리는데 어때?
맞아요. 정확히 그런 개념이에요. RAG 시스템은 한 번 구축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데이터를 업데이트하고 사용자 피드백을 반영해서 개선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하죠. 이렇게 꾸준히 관리하고 최적화하는 workflow를 갖추는 것이 결국 더 나은 성능과 정확도로 이어지게 된답니다.
여러분 회사의 솔루션이나 신기술에 대한 자연스러운 토크형 웨비나를 진행하면서 지금 보신 세미나 같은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서비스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AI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에이아이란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